어, 누나. 잘 지냈어? 아, 진짜? <laughs> 저 다행이다. <clears throat> 아, 누나. 아, 너 뭐, 뭐 좀 달라진 거 없어, 나? 어, 씨. 어, 나 머리 했어. 씨. 아, 존나 예쁘지? 아, 이게 존나 요즘에 존나 외국 힙합 씬에서 존나 유행하는 머리거든. 씨. 어, 존나 잘 어울리지 않아? 아, 내가 이번에 알바비 받은 걸로 씨, 다 털어서 이거 했거든. 아, 씨, 존나 마음에 드는 거야. 아, 그니까 나도, 나도 지금 작업하다가 좀 매너리즘에 좀 많이 빠졌었단 말이야. 근데 이거 딱 하니까 아, 존나 기분이 존나 fresh하더라고. <laughs> 아, 잘 어울려? <laughs> 아, 누나, 근데 누나, 나, 나 이번에 노래 나온 거 들었어? <laughs> 어, 나 이번에 행주 형이랑 나 작업했거든. 아, 이번에 지금 한국 힙합 씬에서 난리야. 나 씨발 랩 존나 잘한다고. 누나 들어봤어? 어땠어? 아, 진짜? 아이씨. 야, 존나 기분 좋다. 아, 지금 딴 사람들도 좋다고 말했는데 누나가 좋다고 말하니까 아, 씨, 더 기분 좋네. <laughs> 아, 내가 요즘에 진짜 작업 존나 열심히 하고 있거든. 그래서 내가 이번에 나 또 앨범 나와. 나, 나, 나 노래, 노래 들려줄까? 내가 금방 작업하고 있었던 건데 나 바로 들려줄게. 비트 어때? 존나 이번엔 좀 빡센 노래야. 잘 들어보죠, 누나.
아이. Suction, suction, suction. Skrr, skrr. 아이. Shout out to 영춘 little homies. 이빨 뽑아. Suction. 새차 뽑아. Skrr, skrr. 돈 뽑아. Skrr, skrr. 내 집안에는 에이티엠, 내 삶 자체는 지티에이. 이빨 뽑아. Suction. 새차 뽑아. 브롱 브롱. 돈 뽑아. Skrr skrr. 내 집안에는 에이티엠, 내 삶 자체는 지티에이. 임플란티드 등장해 내 hater들은 다 피해. 내 비트코인 탑승해 너와 나의 money game. 결국에는 네 손에 내 항상 네 머리 위에 내 랩 money는 날 위에 내 지박에는 차고에. 이빨 뽑아. Suction.
돈 뽑아 스컬 스컬 새 차 뽑아 브롱 브롱.
여기까지인데 어때? <clears throat> 누나. 아, 표정이 왜 그래? 어? 아, 나, 나 존나 지금, 나 지금 누나 때문에 지금 존나 작업도 열심히 하고, 나 지금 누나 때문에 지금 존나 노력하고 있어. 근데 왜 내, 나, 내 머리 마음에 안 들어? 노, 노래가 별로야? 어? 나 누나 때문에, 나 누나한테 잘 보이려고 나 지금 작업도 존나 열심히 하고 지금 존나 하고 있잖아. 근데 왜 나 안 봐? 나, 나, 내가, 내가 싫어? 아, 뭐 솔직, 솔직하게 얘기해. 아, 나, 지, 난 지금, 나 솔직히 말하면 내가, 내가 누나한테 존나, 존나 안 어울리는 사람 같아가지고, 나 누나한테 존나 알맞는 사람이 되기 위해서 비트도 존나 열심히 쓰고, 가사도 존나 열심히 쓰고, 나 머리도 다 했단 말이야. 근데 누나 나, 나한테 관심이 없어. 아씨, 내가, 내가 그렇게 싫어? 아, 누나. 아, 화, 화, 화내서 미안, 미안한데. 아, 알겠어.
알겠어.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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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소- 나 솔직히 말할게. 나, 그러면, 누나, 나 성공할 때까지 조금만 기다려줘. 아, 내가 씨발 존나 성공해서 내가 씨, 누나 다, 누나 다시 뺐을 거야. 아, 그래, 씨. 지금 나 존나 뭣도 없지, 솔직히. 누나, 내가 진짜 작업 열심히 해서 누나한테 진짜 알맞는 사람 돼서 나 누나 다시 찾으러 갈게. 지금까지 솔직히 마- 만나면서 존나 솔직히 행복했어. 내가 지금 저기서 존나 어두운 반지하 작업실에서 누나가 오면 진짜 한 줄기 빛처럼 존나 밝아지고 나도 누나랑 있을 때 제일 행복했던 것 같아. 나도 누나한테 진짜 고, 고마워. 나 누나 뭘 하든 진짜 존나 응원할게. 대신, 대신 누나도 나 앞으로 작업하는 거, 음악 활동하는 거 잘 지켜봐줘. 기다려, 누나. 나, 나 먼저 끊을게. 너, 잘, 잘 지내.